오늘은 뭐 기업 분석보다는 시장 관련돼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라면 뭐 전쟁이 터졌죠. 그래갖고 뭐 미국 금리, 국채, 미국 국채에 대한 수익률, 채권 수익률 올라가는 부분들, 그러면서 뭐 주식에 관련돼서 투자금이 좀 빼는 부분들도 있고, 뭐 일단 여러모로 좋진 않습니다. 시장 자체는. 저희는 그럴 때 사실 저는 뭐 지금 방송 때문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건데 별로 신경 쓰진 않습니다. 신경 쓰진 않고 어떻게든 내 관심 종목 있는 종목들 중에 싸게 더 떨어진 게 있는지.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영업이익이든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없는데 그냥 주가만 하락하는 애들, 그런 부분들 찾아서 제가 그래도 한 100개 이상은 방송을 했을 건데 그 중에 좋다고 얘기했던 기업들 선별해 가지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나. 사실은 떨어졌다고 해도 뭐 그렇게 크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. 주수 자체가 뭐 아주 뭐 패닉 상태도 아니고 뭐 그런데 뭐 당분간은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. 그때 매수로 고려해야 되는 단계, 매수를 해봐도 되는 단계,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오히려 시장이 좋지 않을수록 저희는 매수 관점으로 시선을 바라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듭니다. 그리고 제 방송에 왜 악플이 달리는지 모르겠어요. 뭘 사람마다 어떤 레벨은 틀릴 수 있는데 욕을 하더라고요. 뭐 수준과 관련돼서 뭐 얘기하는데 불특정 다수한테 하는 방송인 만큼 어떤 레벨을 맞추기는 좀 힘들지만 뭐 기초 방송은 아닐 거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악플을 다는데 그냥 바로 삭제를 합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을 이상한 소리 하실 분들은 구독 취소해 주시고 보지 마세요. 왜 악플을 다시는지 모르겠어요. 도움이 되는 것만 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도움이 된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는 거지, 굳이 악플을 그렇게 심하게 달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약간 현타 왔습니다. 현타 와가지고 그러고 있다가 그래도 저도 방송을 하면서 연초가 아닌 쭉 장중에 좋은 기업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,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발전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방송을 하는 건데, 일단은 저는 지금 상황이 더 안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어떤 여러 가지 상황에 전쟁, 중동의 이제 전쟁이든 러시아 쪽이든 하는 거, 그 다음에 미국 채권에 따른 그러면 주식 하락, 신경을 크게 쓰지는 않습니다. 사실은 내 종목들이 혹은 내 관심 종목들이 매수 들어올 가격에 들어오는지에 대한 신경을 좀 더 쓰는 편이고, 시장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내 종목이 더 오를까 말까가 아니라 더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 시점이고요. 조금 약세일 수도 있겠다. 그렇지만 단타를 치지 않는 분들이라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해도 되겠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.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, 이건 알 수는 없습니다. 저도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계속해서 매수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 시황이라고 했지만 별거 없습니다. 그냥 다 흘러가는 일들이고 얼마나 싸게 살 것인가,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하시고, 예측을 하고 하는 것보다 원래 잘하는 것 중에 싼 거를 사세요.
싼데 가능성만 보지 말고 원래 잘했던 것 중에서 싼 거, 여기에 집중을 해서 관심 있게 종목들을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저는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고, 뭐 더 떨어지면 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싸면 살수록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고, 뭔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떨어졌다고 해서 좋은 기업이라면, 좋은 기업에 싸게 살 수 있다면 좋은 거니까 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 흘러갑니다. 다 흘러가는 거고, 그러고 나서는 이제 기다림만 있을 뿐이지 괜찮습니다. 뭐 약세가 나오든 뭐든, 뭐 헤지를 하시는 분들은 인버스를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, 아직까지 그런 패닉은 나오진 않았는데, 뭐 일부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인버스 조금 들어가시는 것도 좋습니다. 헤지 기능으로서의 인버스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들어가시고, 일단 뭐 오르든 일든 벌어야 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헤지도 감안을 해서 거기서 번 돈으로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, 너무 뭐 저도 초창기 때는 약세일 때는 잠을 좀 잘 못 자는 경우도 있었지만 지금은 뭐 약세든 뭐든 신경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매수든 뭐든 일단 내 종목에 대해서 괜찮은 종목이었느냐가 먼저 우선이겠지만, 뭐 좋았던 기업들은 너무 비싼 것도 산 것도 문제지만 지금은 싸게 물타기 할 수 있는 방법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자신의 포트폴리오 보고 좋은 기업들 우선으로 추가 매수를 염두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